잠시만요 여러분, 들어가기 앞서 게임만 하고 돈 버는 어플 플리더스를 들어보셨나요? 이번에 플리더스에서 오늘 영상 그리고 오른쪽 위에 있는 영상 속 게임들을 플레이하고 체험 후기를 남기면 무려 9,000포인트를 지급하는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사실 이런 대형 이벤트가 아니어도 플리더스에서는 다양한 게임들, 특히 아직 나오지 않은 여러 작품을 즐기고 후기만 남기면 포인트를 주는 이벤트가 상시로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너굴몬입니다. 무더운 여름 더위를 날릴만한 깜짝 행사가 진행되었으니 바로 2024 서울팝콘인데요. 원래라면 집 밖으로 절대 안 나가는 저였겠지만 이날 용기 내어 코엑스로 발걸음을 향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서울팝콘 플리더스 부스 안에 인디게임 체험존이 열렸기 때문인데요. 마침 부스 근처로 가니까 플리더스의 마스코트 캐릭터가 저를 반겨주고 있더라고요. 아주 좋았습니다. 이번 플리더스 부스에서는 다양한 이벤트를 즐길 수 있었는데요. 우선 하나, 인디게임 체험존을 통해 여러가지 출시 예정인 신작들을 미리 맛보고 굿즈도 얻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요. 여기에 둘, 플리더스에서 자체적으로 진행 중인 스탬프 이벤트를 통해 여러 플리더스 굿즈를 받을 수 있는 기회도 있었다는 거. 스탬프 이벤트의 참여 방식은 굉장히 간단했는데요. 우선 플리더스 앱을 다운로드 받고 유튜브, 인스타 구독만 해주시면 공짜 키링 하나를 받을 수 있었고, 여기에 인디게임 존에 있는 게임들을 플레이하면 최대 2번의 뽑기권 기회가 주어졌다는 거. 뽑기권은 말 그대로 플리더스 굿즈 중 무작위 하나를 뽑을 수 있는 뽑기 머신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저는 여기서 스티커를 얻었습니다. 좋습니다잉. 이외에도 굿즈 진열된 곳을 보면 따로 판매하는 이쁜 상품도 있더라고요. 플리더스 캐릭터가 워낙에 귀엽다 보니 다음에는 구매도 고민해봐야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플리더스 인디게임 존의 체험을 모두 즐겨봤기에 뽑기를 할 수 있었는데요. 확실히 요즘 인디게임들이 개발 규모와는 상관없이 완성도 높고 재밌는 작품들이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처음 방문한 곳은 퍼니록스 부스였는데요. 그곳에서 Unstoppable Breakout이라는 게임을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무려 엘든링, 세키로 등으로 유명한 소울라이크 장르의 장점을 라이트하게 구현한 모던 소울라이크 게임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은 다른 소울류와 비슷하게 유저들이 스스로 학습하면서 게임을 파악하고 또 진행되는 방식이었습니다. 첫인상은 top view로 진행되는 게임 스타일에 소울류와는 거리가 멀지 않나 싶었는데요. 막상 해보면 공격, 방어, 회피 등의 기능이 구현되어 있을 뿐 아니라 몬스터마다 패턴이 존재하더라고요. 여기에 게임 안에는 수집할 수 있는 요소도 있어서 코인을 먹으면 자판기를 통해 스탯을 올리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이 자판기는 단순히 스탯을 올리는 역할만 있는 것이 아닌 플레이어의 체력을 회복시켜주고 자판기 간에 이동할 수 있는 워프 기능까지 있어서 그야말로 만능이더라고요. 아무튼 게임의 큰 틀은 소울류를 따왔다고 하는데요. Unstoppable Breakout은 기본적인 게임의 톤부터 으스스하면서 브금이나 더빙까지 고퀄리티로 잘 깔려있어서 진행하는 내내 어디서 뭔가 튀어나온 건 아닐까 쫄면서 플레이할 수 있었습니다. 소울류를 좋아하시거나 여름에 스산한 느낌 제대로 체험해보고 싶다면 이만한 게임이 없을 것 같네요. 다음으로는 파워드래곤 컴퍼니 부스의 냥냥섬 전설의 집사라는 게임을 즐겨봤는데요. 이 게임은 정말 고양이를 사랑하는 집사분이 만든 게 아닌지 의심되는 고양이 힐링 캐주얼 RPG 게임이었습니다. 보면 컨텐츠부터 수색단의 토벌, 긴급 알바 등 굉장히 다양하게 존재했는데요. 메인 모드 중 하나라 볼 수 있는 수색단에서는 스토리를 즐기며 고양이들의 이야기를 맛볼 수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맛보다 보면 고양이들을 활용해 전투도 할 수 있었는데요. 기본적인 전투는 자동으로 진행되지만 오직 집사가 수동으로 조작해야 하는 타워 스킬이 따로 있어서 변수가 있었는데요. 이를 통해 적을 공중으로 날려버릴 수도 있고 아니면 아군 야옹이들을 회복시키는 등 여러가지 방법으로 팀을 서포트하는 것이 가능했습니다. 전투 화면을 보면 막 고양이 스킬이 하찮게 나와서 아빠 미소가 절로 지어지는데요. 처음엔 귀여워서 게임을 즐기게 되었다면 전투 안에서 타워 스킬의 존재뿐 아니라 고양이 간의 조합, 또한 패시브라 볼 수 있는 집사 스킬 등 신경 써야 할 게 많아서 이거저거 고르는 재미도 쏠쏠했습니다. 사실 이건 냥냥섬의 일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외에도 여러 미니게임으로 가득한 긴급 알바, 다른 집사와 경쟁할 수 있는 스타디움 등 다양한 모드가 존재할 뿐 아니라 섬의 메인 화면에서는 낚싯대로 고양이가 놀아줄 수도 있고 귀여운 고양이를 줌하여 바라보는 것도 가능한데요. 이처럼 단순히 싸우고 뭔가를 수집하는 느낌보다는 정말 고양이에 대한 애정이 느껴지는 게임이라 색다르기도 하고 좋았습니다. 안 그래도 요즘 고양이 게임 겁나 많이 하는데 또 다른 제 메인 게임이 될 수도 있겠네요. 다음으로는 PI소프트의 학원마경이라는 게임도 즐겨봤습니다. 학원마경은 예고 없이 찾아온 대지진으로 인해 마계가 되어버린 학교 속 고등학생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세계관이 세계관인 만큼 뭔가 굉장히 꿈도 희망도 없는 느낌인데 아니나 다를까 학교 안에 온갖 괴물들이 튀어나오면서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다행히 적만 있는 건 아니고 학교 곳곳에 보급품이 존재하여 장비를 끼고 상대하는 것이 가능했는데요. 이를 통해 저희는 괴물과 조우하여 턴제 전투를 진행하게 됩니다. 전투는 스킬을 사용하거나 회피를 하는 등 선택지를 기반으로 한 클래식한 턴제에 패링과 같은 요소가 더해져 다이나믹한 느낌을 주려고 시도하였는데요. 여기에 플레이어가 조정할 수 있는 아군이 여러 명이라 각각의 캐릭터마다 원하는 방식으로 육성하고 팀을 짤 수 있는 게 좋았습니다. 이외에도 적을 조우하는 방식도 던전 RPG에 심볼 encounter를 구현하는 등 단조로운 플레이 스타일에서 탈피하려고 노력하였다는 거. 색다른 턴제 RPG 즐기고 싶으시면 학원 마경을 잊지 마세요. 이외에도 정말 개성 가득한 게임들이 플리더스 인디게임 부스에 있었는데요. 다른 게임들의 영상은 앞서 소개드린 1편에서도 확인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재밌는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